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꼴 좋다. 난 좀처럼 멈출 줄을 모르지. 그게 무슨 약속이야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옆에 라칸이 있었으면
적이, 적이, 적이,
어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네 잘못. 아이오니아가 뛰어들었어.
더블 킬.
어, 뭐야.
더블 킬.
우리 파스타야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댄스 파티에 내가 빠질 순 없지.
병신 새끼.
All right, gentlemen, I want you to repeat after me just how I do it. Ready?
적을 처치했습니다.
Your turn.
적을 처치했습니다.
Very good. Go ahead now. Good golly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Bring it around now.
더블 킬.
Lady. Good golly. Yeah! Ladies and gentlemen, may I present to you Mister Charlie Puth on keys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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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예. 같이 쳐. 같이 빠져보자.
제압되었습니다. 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어우, 심하다 진짜.
쓸데없이 철저하네. 어, 각이다.
뭐야 이거?
각이다, 각이다, 각이다. 그치. 어, 예! <laughs> 안 돼! 근데 죽으면 의미가 없어! <laughs>
잠깐만, 잠깐 뭐 한 거야 근데? 잠깐만.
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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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썼어. 아! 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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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썼어. 으! 데미지가 안 나와! <laughs> 아, 바로 못 먹었어! <laughs> 아, 아쉽다. 성공은 했는데 딜이 없네, 미친. 이건 각이다. 으아! 아, 이상하다. 성공은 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그림이 안 이쁘지 또. <laughs> 이 성공은 했는데.
이거 이거 이거.
이마 공 써주세요. 야! 아, 난 죽었어, 씨. 오케이, 가자! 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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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썼어! 야, 한 명 죽였다! <laughs> 그웬 잡았다, 그웬! 아, 성공은 했는데, 아, 그림이 너무 안 예쁘네.